음, 계속 영상이 안 찍혀서 세 번째. <laughs> 여긴 멍 때리기도 너무 좋고요. 시원하고 그늘도 많고.
이런 얘기를 지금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 어저께도 어, 새벽까지 응원을 하고 어, 조용하게 조용하게 응원을 하고 맥주를 먹어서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거의 열한 시까지 잠을 잤거든요. 좀 간단하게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좀 간단한 정리만 좀 해놓고 이제 텐트만 접으면 돼요. 원래 계획은 그 덕유산 향적봉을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 케이블카 타고라도 올라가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어서 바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쉽지만 또 여기는 다음에도 한번 꼭 오고 싶은 그런 데거든요. 어, 네, 너무 시원하고 뭐 시설도 좋고, 네, 그리고 일단 되게 넓어서 자연적인 어, 그런, 그런 캠핑장인 것 같아요.
시원해. 깨끗합니다. 되게.
저희는 이제 텐트를 얼른 접고 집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철수. 드디어! <laughs> 이렇게거든?
어떻게?
초보구만.
아, 알아, 나도.
어, 그렇게거든? 아, 저희 집에 가다가 다른 데로 잠깐 샜습니다. 여기는 관광지이고요. 수송, 수, 수송? 수송?
수승대.
아, 수승대 관광지인데 처음 와봤어요.
응.
물놀이 할 때가 진짜 많아요. 이미 물놀이를 <laughs> 애들이 하고 있어요. 너무 부럽고. 지금 저희는 물놀이는 아쉽지만 못하고 거북바위? 그거 있어서 보러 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칠, 팔월에만 입장료를 받는데요. 그치?
여기가 원각사인데?
아, 원각사야? 거북바위는 어디 있는겨?
이쪽에 있는 거 아니야?
가볼까? 원각사. 거북바위가 이쪽인가?
그럴 것 같은데?
길은 일단 되게 좋아요.
그냥 집에 가려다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아쉬워가지고 급하게 거창 쪽에 가볼 만한 데 검색해가지고 오게 됐어요.
근데 구경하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되게 짧고 산책길? 수영하고 싶어. 근데 자기야, 그냥 물에 들어가고 긴 바지로 갈아입을까? 그럴까?
맘대로 하셔.
하, 어, 나도 물에 들어가고 싶어. 너무 시원할 것 같아. 돌 누가 다 싸놨다. 아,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요수정이래. 이게 요수정. 진짜 옛날에 지은 거 맞나?
저게 거북바위 맞는 것 같아.
아, 다시 이걸 재건한 거네. 헐, 자기야, 일로 내려가는 거야.
거북바위.
소나무가 멋있게 자랐어. 와우, 좋다. 오빠 여기 거북바위인가 봐. <laughs> 이런 것도 만들어놨네. 아, 시원해. 아, 자기야, 시원한데 물고기가 죽어있어. <laughs> 충격적이야. 아, 시원해. 그래도 시원하다. 이 정도는 넣어도 되잖아. 그치?
응.
아, 시원해. 오빠가 넣어볼래? 발 한 번만 넣어봐. 엄청 시원한데?
오.
시원하지?
응.
아, 좋다. 멀리 안 가고 우리 이걸로만 만끽하자.
응.
여기 물이 나쁘지 않을 거야, 그래도. 발 정도는 담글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좋은 시간 보내이소. 감사합니다. 자, 이 불안 봐봐라. 얼마나 이 아들 급이 나시면 요 살고 있더만.
오빠 일로 와봐.
내보다 더 떼친 놈들이야.
여기 이거 보여? 한자? 누가 이렇게 다 입력해놨어. 여기서 아는 글자 수, 낙, 자, 행, 어, 서, 상, 월, 불, 장, 산. 밖에 모르네. <laughs>
이곳은 수영금지구역입니다. 익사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물놀이를 하지 맙시다. 이곳은 수영금지구역입니다. 익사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물놀이를 하지 맙시다.
와, 이거 멋있다. 이거 뭐지?
이곳은
뜻하지 않게 이런 걸 구경하게 되네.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물놀이를 하지 맙시다.
진짜 옛날에 만든 것 같아. 근데 써있지 않아. 무슨 비석 써, 비석돼 있어, 비석. 오, 되게 박물관 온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저기 써있는 게 뭔지.
진짜 거북이 같아.
어? 그러니까 여기가 뭐, 얼굴이고 여기가 몸이잖아, 그치?
거북이 같아. 어.
그럼 발도 있어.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어.
진짜 거북, 이렇게 보니까 거북 모양 같다, 더. 그치?
어, 여기 이쪽에서 보니까 더 그런데?
응. 오, 이런 걸 알고 가는구만. 역시 여행의 즐거움, 새로운 걸 발견하네. <laughs> 여기 너무 좋아요. 약간 박물관 온 느낌이에요. 박물관 온 느낌. 다리 금세 말랐어, 오빠.
어.
<laughs>
아, 근데 저기 물 적신 다음에 저 앞에 쓰니까 막 뜨겁더라고.
응. 그래.
바로 다.
다 말랐어. 아, 예쁘다.
근데 이런, 어, 이런 둘레길 되게 괜찮은데? 원래 둘레길 코스가 있으니까.
예쁜 것 같아.
응.
송혜교 주연의 그 겨울 바람이 분다. 촬영.
조인성 초계교 송혜교인데?
그러니까 조인성, 송혜교 주연의 그 겨울 바람이 분다. 드라마를 안 봐. <laughs> 저 본 적이 없어서 처음 봤어.
나도, 나도, 나도 모르겠어.
아, 여기 걷기는 좋다. 약간 진짜 막 경복궁 같은 데 온 것 같아, 느낌이. 거창 수승대 여기 써있네. 수승대는 영남 제일의 동천을 인정하는 안희삼종의 하나인 원학동에 위치한 명승지이다. 무릉도원으로 여기 즐겨 찾았던 곳. 국가지정 명승 제오십삼 호래.
되게 짧다, 자기야. 봐봐.
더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짧게 보는 거지.
그래. 웬만한 건 다 봤어. 밥을 먹고 싶어, 이제.
배고파?
<laughs>
뭐, 뭐 먹을 건데? 시원한 거 먹자.
어, 시원한 거. 냉면은 별로 안 땡겨.
냉면 안 땡겨? 그럼 뭐 막국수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이런 데는?
음, 콩국수?
콩국수 있겠다.
어, 콩국수도 괜찮고, 아니면 난 순댓국도 괜찮은데 이열치열 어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지금 물을 먹으면 좀 달라질걸? 자기가 목말라서.
그럴 수도 있어.
짠. 커피가 있지롱.
우리 아는 거기 순댓국집 그러면 거기 갈까?
응. 아, 근데 순댓국집 안에 더우면 어떡하지? 할머니가 에어컨 안 트셔서?
에어컨 지금 틀 때는 아니지.
되게 더울 것 같은데.
어.
여기서 가까워? 어.
어디 가까워. 멀진 않아.
거기 갈까? 고민이네.
고민 좀 해보자. 그러면.
그래. 이거 음수대다. <clears throat> 자기야, 시원한 물 먹자. 음수대다!
안 나올 것 같은데 물?
너무 잘 나오는데? 누가 이미 많이 먹었네. 아, 시원해. 이거 소독약 냄새 안 나는 거 보니까 정화, 정화해서 나오는 물이다. 먹어볼래? 진짜 시원해. 시원하지? 어때, 물맛이?
아, 좋아. 시원해.
오빠, 우리도 물놀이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슬슬 가야지.
어, 물놀이 가고 싶어. 그때는 오빠가, 오빠도 들어가야 돼. 물놀이, 물을 무서워하셔가지고 맨날 저 혼자 들어가거든요. <laughs>
아니야, 이- 저 작년에 수영장 조금 다녔잖아.
어.
한 달 다녔나 우리?
<laughs> 새벽 수영을 다녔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 이제 물에 대한 그런 건 좀 이제 많이 사라졌어.
괜찮아졌어? 그래, 이번에는 진짜 우리 물놀이 하러 가자. 맨날 나만 들어갔으니까 심심했단 말이야.
알았어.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이거 되게 어, 돌아보기 딱 좋다.
아, 바람 되게 시원하다. 어, 근데 우리 일, 이, 일, 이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어, 이렇게 한 바퀴 돌아. 어, 좋아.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이나 걸려, 여기가?
몇 시인데?
지금? 이십육 분. 한 이십 분 된 것 같은데?
아니, 한 삼, 사십 분은 된 것 같아.
아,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
보다 나고 요, 요 오빠 같이.
어. 배고파.
배고파서 말이야.
응.
내가 좀 들어놓게 내가 혼자 있으면 추워서 껐다.
뭐 하는 거야?
이쪽으로 더 넣은 거야.
콩나물 훔쳐가는 거야?
응. 잘 먹겠습니다.
예.
응, 응.
음. 이거 맛있어.
계란 넣고 줄까?
응?
아니요, 아니요.
됐어.
계란.
음, 너무 맛있어.
넣고 넣어줄까?
사장님 밥 좀만 여기서 퍼가면 될까요?
가운데가 떠.
가운데?
응.
잘 먹네. 자기 배고팠지?
나?
응.
나 그렇게 배고프진 않았는데 맛있어.
응.
들어? 국? 국?
응, 더
좀만, 좀만 더 어서 국을 어디서 푸면 돼요?
너가 와, 저 안에 가서 가시 갔다 와.
아, 거기 국자랑 있어요?
어. 내가 허리가 아파갖고, 어.
응.
허리 수술했지만 빨리빨리 못 움직이지.
아,
응.
김치 맛있어? 어, 새콤한 거, 새콤한 거 먹어봐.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왜? 아니야, 내가 다, 다 먹을 거야.
오빠 운전하다가 졸리면 자면서 가자.
음. 나 안 졸릴 것 같아.
진짜? 나 졸 것 같은데 괜찮아?
응?
난 미리 말한 거야.
안 된다고 내가 나도 말한 거야. 졸지 마.
졸면 어떡해?
어?
졸면.
허벅지를 꼬집어야지.
왜 그러냐? 차라리 뒤로 넘어갈 거야.
아, 자겠다는 거네.
아, 더 먹어, 너도.
아, 아니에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 국물까지 다 먹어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어, 너무 많이 먹었어. 나 숨도 안 쉬고 먹는 거 봤지, 방금.
어.
배불리니까 잠 오는데?
진짜?
음. 아, 너무 많이 먹었어. 나 봤지? 술 그, 근데 계란 거의 내가 다 먹었어.
어, 나도 두 그릇 먹었잖아. 어쩔 수 없었어.
너무 맛있었어. 진짜 백반은 여러 가지 나오니까 좋네.
음.
아, 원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좋- 좋았어.
랜덤이야, 그리고.
다 먹었잖아.
그럼 저희는 아까 수승대에서 어, 잘 보고 나와서 맛집 검색을 하다가, 저희는 원래 그 맛집도 뭐 가기도 하는데, 뭐 산행을 하거나 뭐 어디 뭐 트레킹을 하거나 그랬을 때, 음, 그 근처 로컬 그냥 아무 식당이나 가거든요. <laughs> 근데 가도 맛있어.
맞아.
음.
그냥 그 동네에 <laughs> 식당을 가요.
음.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늘도 그 수승대에 있는 그 바로 읍내 같은데, 읍내 쪽에 와가지고 어 그냥 백반집? 백반집 아무데나 한식 전문 백반집을 그냥 알아보지 않고 그냥 들어가, 지나가다가 들어갔는데 엄청 잘 먹고 어, 집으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진짜 맛있었어.
어.
근데 우리 맛집 많이 안 가.
음.
아니, 맛집에 그 맛집이랄 게 없고, 일단 맛집이라고 해서 와, 되게 유명한 데다 우리도 가보자 해서 줄이 길면 우린 포기해요.
응. 그쵸, 맞지.
<laughs> 줄이 길잖아. 그럼 포기하고 그 옆집으로 가요.
아, 아무데나 막 가잖아.
음.
그치.
그래도 성공이야, 거의. 그거 빼고.
그 우리 기준의 맛집이 따로 생기잖아, 그러니까.
맞아. 좋은 것 같아.
아, 벌써 세 시가 넘어가고 있네요. 저희는
진짜 집으로 가서 가야 돼.
이제 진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음. 가자, 가자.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안녕이에요. 진짜로 감사, 감사. <laughs> 안녕.
결투했어?
응, 했어.
갑시다.